좀만 하고 쉬자. 우혁이도 다시 하자. 우혁아 하자. 다은이는
아니야, 봤냐 없어. 그 핸드폰 뺐는데 사장님.
두 개만.
내가 댓글 달았잖아. 아까 봤어?
수진이는 18페이지야.
끝까지 봤어.
18페이지.
똥 때문에. 존나 웃겨. 진짜.
봐봐. 유형 이제 새로운 거야 또. 함수 연속.
아, 지금 몇 시야?
거의 네모 박스에 그냥 요것만 적어놔.
이상.
여기 x는 a. 전부 다. 이게 함수는 그냥 fx라고 할 때 딱 봐도 뭐가 불연속일 것 같은지 보이지? 이 네 개 중에서 이 세 개는 어떻다? X는 a에서 불연속이라고 하고 얘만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해. 그러면은 얘가 왜 불연속인지를 이유를 알아야 돼. 이거 적어놔 여기다가. 다은아, 얘는 왜 불연속?
함수가 필요 없어.
맞아. 얘는 함수값이 없어서. 불연속인 이유를 다 적어봐. 얘는 FA가 없어서. 얘는 존재하지 않아. 그래서 불연속인 거고, 연수야, 얘는 얘가 왜 불연속이야? 함수값은 있잖아.
있긴 한데.
왜 불연속이야? 뭐가 달라서? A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달라서지. 그러니까 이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극한값이 없어서야. 이게 존재하지 않아서 불연속. 민지야, 얘가 불연속인 이유는 뭐도 있고 뭐도 있지만, 함수값도 있고 극한값도 있지만,
안 가.
맞아. 달라서 불연속이야. 각각은 존재하지만 달라서 불연속. 그러니까 FA도 존재하고 극한값도 존재하지만 두 개가 달라서 불연속. 그럼 이제 이 연속의 의미를 알겠지? 연속의 의미는 뭐랑 뭐랑 같아야 돼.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. 앞으로 연속이면은 요 한마디 쓰는 거야. 극한값이랑 극한값도 존재해야 되고 뭘로 존재해야 되냐? 이 함수값이랑 같아야 된다. 이게 연속.
해줘. 재밌어.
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. 연속의 정의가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똑같다. 극한값도 있어야 되고 함수값도 있어야 되고 두 개가 같아야 된다. 이렇게. 그럼 85번 해봐. 이거 정리하고 85번. 불연속인 이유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85번은 불연속인 이유 같은 거 찾으래. 여기 주어 붙이자. 방금 필기한 거에서 주어 fx가, 여기도 주어 붙일게. Fx가 함수 fx가 x는 a에서 연속. 주어만 붙여서. 오케이. 하나 얘는 왜 불연속이지? 그 문제 주어진 거?
일치하지
맞아. 각각은 존재하는데 일치하지 않아서잖아. 그러면은 그 그림을 밑에서 찾아보면 x가 어디일 때랑 어디일 때?
않는
마이너스 1일 때랑 1일 때. 지. 그렇게 찾으면 돼. 마이너스 1일 때랑 1일 때. 그다음 하나만 더 보자. 87번은 그 세 개의 함수가 주어졌는데 얘는 2차 함수니까 그냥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잖아. 다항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고 얘는 어디에서만 불연속, 어디에서만. 생각해봐. 그 x분의 1 어떻게 그려지는지도 대충 보이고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되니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0만 빼면 되겠지. 그러니까 이거 그래프가 여기 이쪽이랑 이쪽 이렇게 그려지는데 0에서만 함수값이 없으니까 얘는 0만 빼고 다 연속이야. 다 이어져 있어. 그치? 얘는 어떻게 그려지지? 이것도 1학년 때 내용. 루트 함수. 어느 쪽으로 휘어야 될까 이거? 응? 일단 루트 바깥에는 플러스니까 여기 라인에 그려지겠지. 루트 바깥에가 플러스면은 이 y 값이 플러스니까 위쪽에 그려져. 이 x축을 기준으로 위쪽에 그려지는데 이 x 앞에가 마이너스면은 1로 휘는 게 아니라 저기로 휘어야 돼. 근데 꼭지점이 몇 콤마 몇. 그러니까 빨리 하는 방법은 얘가 0보다 큰 부분 찾으면 돼. 이 루트 안에가 0보다 큰 부분은 x가 1보다 작은 부분이지. 그러니까 여기 1, 어? 여기 1 있으면은 이 그래프는 이쪽으로 이렇게 휘게 그리면 돼. 여기가 1,0이고. 그지? 그러면은 연속인 구간 찾아봐. 얘는 실수 전체. 수진아, 얘는 뭐만 빼고? 얘는 연속인 구간. 얘는 0만 빼고. 얘는 어디? 1보다 큰 쪽은 그래프가 아예 안 그려지니까 연속이 아니고 함수값이 없어서 불연속이야. 여기 1보다 큰 쪽은. 그래서 1보다 작거나 같은 쪽. 답 내면 되겠지. 그래서 골라봐. 얘는 뭘 골라야 돼? 87번에서 실수 전체니까 얘는 기역을 고르면 되겠고, 얘는 뭐만 빼야 되니까 얘는 0만 빼야 되니까 미음을 고르면 되겠고, 이 마지막 거는 1보다 작은 쪽이니까 니은을 고르면 되겠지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. 여기만 보고 쉬자. 유형이. 유형이는 항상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. x 빼기 a분의 gx. 그 네모 박스에 요것만 적어놓으면 돼. 그러니까 함수가 이렇게 x가 a일 때랑 x가 a가 아닐 때 이렇게 다르게 주어지거든. 근데 문제에서는 요 조건이 붙을 거야. 얘가 x는 a에서 연속.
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이거를. 방금 연속을 배웠는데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같은 거였잖아. 그러니까 요거 한마디만 적으면 돼. 이게 연속이니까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x는 a에서니까 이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요걸로 요거 하나 적어서 문제 푸는 거야. 그리고 강조했던 거, 이건 x가 a로 가까이 가는 거지 뭐는 아니라서, x가 a는 아니라서 이 fx를 둘 중에 어떤 걸로 택해? Fx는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는데 x가 a일 때는 얘로 택하는 거고 x가 a가 아닐 때는 얘로 택하는 거니까 이 fx를 위에 거 갖다 쓰는 거야. 그래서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위에 거 갖다 쓰면은, 그리고 fa는 a에서 k, 이걸로 이 문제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. 이런 문제는. 그 다음 뒤에 문제 해결은 그거. 뭐분의 뭐가 수렴하는데 얘가 어디로 가니까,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도 어디로 가야 된다? 0으로 가야 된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미정계수 문제로 바뀌는 거야. 이렇게만 적으면 미정계수. 91번 해봐. 91. 91, 93. 이거 두 개 하고 시작. 91, 93. 아, 어떻게 되는지 알잖아요. 이거 두 개. 응. 그러니까 뭐분의 뭐가 수렴하는데 얘가 0으로 가려니까 얘가 0으로 가야 된다. 이렇게.
너무 좋아.
아니, 근데 진짜.
아, 아파. 너 어떻게 웃겨?
내가,
야, 똑같아.
야, 미안해. 누가 봐도.
아, 근데 뭔가 눈치 못 챘을 것 같아.
아니, 내가 쌤한테 건드리지 말라 그랬는데.
어. 야, 내 생각해. 너가
왜 찡겨?
아,
어떻게 진짜.
괜찮아. 자,
가족인데?
아, 이거 크게 써도 돼.
아, 진짜 미쳤냐?
맞아. 아, 맞아. 하고 싶어.
죽여버릴 거야.
우리 잠깐 쉬고 확인하자. 저거는 쉬고. 쉬고.